어서 와요 Thursday.
예, 반갑습니다. 애터미라는 도구를 통해 꿈을 이루어가고 있으며 많은 분들에게 애터미와 가치와 비전을 전달하고 있는 스타마스터 최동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어릴 적부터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아버님께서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사남매를 키우시면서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빨리 부자가 되어 어머님을 편안하게 모시고 그리고 자녀들에게는 힘든 삶을 물려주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대구에서 꽤 괜찮은 직장에 취업을 하였는데 신혼초임에도 불구하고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와이프가 이불을 싸주면서 회사에서 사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하였지만은 제가 원했던 부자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부자가 간절하였기 때문에 회사 직장 동료 상사들이 극구 반대를 하였지만은 저는 회사를 사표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날 새벽 3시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사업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경제적으로는 좀 자유로웠지만은 제가 원했던 부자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같이 병행하여 해보았지만은 결국은 제가 원했던 부자는 되지 않았고 그 와중에 와이프가 몸이 망가져 병원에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 노동소득으로는 절대 부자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새로운 사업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NGO 단체로 섬기던 목사님께서 제가 하면 정말 잘하겠다고 정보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들어보니까 다단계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정중하게 거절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다단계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정관념에 다단계는 하지 말아야 되는 이런 고정관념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터미를 해야 될 운명인 것 같습니다. 아시는 지인분께서 저에게 제품을 선물해 주셨는데 그 제품을 써보고 저는 큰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해보고 여러분들처럼 이런 세미나 자리에 와서 알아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회장님 강의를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던 그 고정관념이 서서히 무너져 버렸고 경제관념, 성공 법칙, 그리고 균형 잡힌 삶, 인생 시나리오 강의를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하였지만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자가 될 것인지 계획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애터미를 좀 더 알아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스폰서가 있든 파트너가 없든 매주 목요일 날 원데이 세미나장에 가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회사, 제품, 마케팅 플랜, 시스템 이 네 가지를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정말 너무나 괜찮다는 생각을 가졌고, 어떻게 하면은 제가 간절히 원했던 부자가 되는 도구가 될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거절 엄청 많이 당했습니다. 그중 가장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지인들, 교회에서 정말 거절을 많이 하였습니다. 교회 지인분들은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는 저를 피해 다녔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제가 직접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요, 진실은 반드시 통하게 마련입니다. 좋은 제품 싸게 팔면은 잘 팔린다는 그 이유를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는 애터미 마트를 체인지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혜택이 있는지를 상세하게 설명을 하였고, 관심 있는 분들을 애터미에서 애터미 하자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런 결과 많은 소비자들이 만들어졌고 그 중에서 함께 하자는 사업자들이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글로벌 멤버가 또 만들어지고 글로벌에서 상당한 사업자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는 애터미에서 성공자 클럽인 연봉 억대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능력이 없고 자본이 없는 사람들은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시스템을 만들면 된다고. 저도 자본이 없어서 애터미라는 도구를 선택하셔서 그 시스템 안에서 지금 성공한 이 자리의 모습에 있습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다단계가 아닙니다. 되는 다단계입니다. 지금은 애터미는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 사업인데, 아니 life curation 플랫폼 비즈니스 사업입니다. 그 증거로 16년 동안 이 애터미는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 노후를 걱정하지 않는 부모가 되었고, 자녀들에게 버팀목이 될 수 있는 든든한 부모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애터미는 우리에게 기회가 되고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애터미를 반드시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애터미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도구입니다. 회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히 원하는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애터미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두었다고. 성공은 꿈꾸고 결단한 자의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애터미를 반드시 선택하셔서 여러분 끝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겸손히 섬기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 3년, 5년 이내에 다 이루시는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함께 Make Imperial을 세 번 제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실 거죠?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Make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다시 한 번 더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1, 2, 3, go! 놀러와요.